돈버는 AITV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세훈입니다. 네, 우리가 한 2년 좀 지난, 그리 긴 시간이 아니었지요. 짧은 시간에 이렇게 세상을 바꿔놓은 AI, 생성형 AI, 그 중에서도 오픈 AI의 챗GPT를 많이 활용하고 계신데요. 챗GPT를 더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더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챗GPT 잠재력을 최대한 좀 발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을 볼게요. 전문가들이 요구하는, 우리 일반적으로 이제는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음이나 네이버나 어디 들어가서 뭐 뭐 좀 알려줘, 뭐 뭐 검색어를 찾아보고 뭐 모르는 거 물어보고 했는데요. 물론 이제는 구글의 제미나이나 챗GPT 4o 등을 활용하시는 분도 많겠지만, 이 챗GPT 오픈 AI의 챗GPT 업그레이드 된 이 생성형 AI를 활용하면 원하는 것들을 충분히 얻을 수 있는데요. 그 질문을 더 정확히 하자는 것입니다. 예. 개략적인 질문을 하면은 개략적인 답이 나오고, 아주 세분화된 질문을 하게 되면 세분화해서 제대로 기사 형식으로 써줘, 기사 형식으로, 논문 형식으로 써줘, 논문 형식으로, 일반적으로 인문학적으로 써줘, 인문학적으로 구분해서 다 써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챗GPT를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런 것들을 해야 됩니다. 자, 화면을 볼게요. 챗GPT 잠재력이 무한하는데 이것을 최대한 활용해서 우리가 한번 써보자는 것입니다. 활용해보자는 것입니다. 재무설계사, 특히 역사가, 요리사, 개인 트레이닝, 이런 전문 분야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더욱 절실히 요구되는 분야가 아니겠습니까? 네. 챗GPT는 모든 것을 조금씩 처리하도록 설계되었지만, 이런 다양성은 얼마나 광폭 넓지 않습니까? 예, 특히 생물학 분야 교수들이나 마케팅 전략가와 같은 이런 분들한테는 더 명확하고 맞춤화된 내용들을 제공해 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명확한 프레임워크, 내가 어떤 것을 원하는지 답을, 그것을 챗GPT한테 요구를 하면 지식을 정확한 요구사항에 맞게끔 조정해서 응답을 하는 더 현명하고 똑똑해져 있지 않습니까? 이걸 활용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더 유념해서 우리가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요? 전문적인 프로젝트를 관리하던 일상적인 딜레마를 해결하던 챗GPT는 다재다능한 전문가를 옆에 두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문가한테 이제 물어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특히 프로젝트 관리, 프로젝트 매니저의 입장에서 세부적인 로드맵을 작성해달라, 또 작성해서 주면 더 정확하게 알려주고요. 업무를 설명합니다. 자, 채용 담당자는 팀을 확장하기 위해 뭐 여러 가지 게시물을 작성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업무를 설명하면은 더 정확한 내용을 주고요. 피트니스 플랜, 개인 트레이너 페르소나라 하죠. 목표에 맞는 운동을 설계할 수도 있습니다. 저녁 식사 결정, 요리사가 되어서 재료에 따라 요리법을 또 제안하도록 한번 물어보면은 정확하게 알려주지요. 예. 뭐 레시피, 누구누구 뭐 셰프의 레시피 뭐 쭉쭉쭉쭉 글만 올라와 있죠. 뭐 몇 스푼에 몇 그램에, 예, 그거보다 아주 더 정확한 재료에 따라 요리법을 알려주는 챗GPT입니다. 식사 결정할 때요. 그리고 또 어디 여행을 하실 때, 여행 결정을 할 때 예산 친화적이고 내 예산에 맞게끔 해주고, 또 현지 중심으로 현지에 가서는 어떤 여행을 할 것인가 계획을 해주는 그런 여행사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챗GPT를 교사로 사용하면 아주 복잡한 주제에 다 연결해서 내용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데요. 역사도 마찬가지고요. 생태계, 뭐 여러 분야에서 챗GPT는 정보를 스타일에 맞게끔 조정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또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효과적으로 만들어 줍니다. 구체적으로 좀 작성을 해야 됩니다. 질문을 할 때 챗GPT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응답을 효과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좀 명확하고 상세한 프롬프트, 질문을 구체적으로 작성하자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좀 반복적이고 좀 더 구체화해달라. 챗GPT를 내가 일을 하는 콜라보 하기 위해서 또 협업을 하기 위해서 협업자로 생각을 하자는 것이지요. 첫 번째 답이 나왔을 때 응답이 완벽하지 않으면 좀 다음 질문을, 지침을 좀 더 구체화하고 또 다시 시도하면 또 다른 내용으로 더 깊이 있게 알려주지 않습니까?
그 다음 또 챗GPT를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작업을 여러 단계로 나눕니다. 작업을 여러 단계로 나누자는 것입니다. 집중력을 유지하기 위해 복잡한 프로젝트를 점진적으로 1, 2, 3, 4 숫자까지 해서 일의 또 우선순위까지 정리를 해서 알려줍니다. 이런 것들도 다 처리해주는 챗GPT이니까 우리가 최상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 요 세 가지 구체적으로 작성하자, 반복 및 구체화하자, 작업을 여러 단계로 나눈다. 이렇게 하시면 챗GPT를 더 잘 활용하고 더 정확한 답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보시고 돈 버는 AITV에서 알려드린 내용입니다. 챗GPT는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더 구체적인 질문을 하게 되면 우리한테도 그 이상의 답을 주는 챗GPT다. 전문가가 옆에 있다 생각하시고 활용하시면 됩니다. 돈 버는 AITV에서 알려드린 챗GPT 더 잘 활용하기 내용이었고요. 네. 자, 돈 버는 AITV 구독, 좋아요 고맙습니다. 예.